이 장녀 오늘로 끝내라.
새벽 4시, 무연고 사망자 장례식장. 관 안에는 이름도 가족도 없는 시신이 누워 있었습니다. 조문객은 단 한 명. 검은 정장을 입은 젊은 여자였어요. 여자가 절을 올리려는 순간 서류함에서 종이 한 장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의료 기록이었어요. 사망 시각 새벽 2시 10분에서 2시 38분으로 정정. 비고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연명 가능성 검토 후 중단. 여자의 손이 굳었어요. 그 문구를 바라보는 눈이 흔들렸습니다. 그때 검은 구두 소리가 들려왔어요. 이 장례, 오늘로 끝내라.
이 장녀 오늘로 끝내라.
남자의 목소리였습니다. 차갑고 낮은 목소리. 여자가 뒤로 비틀거렸어요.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본능처럼 배를 감쌌어요. 임신한 배를. 구석에서 검은 고무장갑 낀 손이 바닥을 짚었습니다. 청소하던 할머니였어요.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저 할머니가 누구인지, 왜 이곳에 있는지. 이 충격적인 반전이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사흘 전으로 돌아갑니다. 라이프메디 회장실. 오승희 55살. 국내 1위 제약회사 대표였습니다. 문이 열렸어요. 30살 청년 오재윤이 들어왔습니다. 승희의 외아들이었어요. 어머니, 결혼하겠습니다. 승희의 손이 멈췄어요. 누구? 정소윤입니다. 26살. 직업은? 재윤이 잠깐 망설였습니다. 장례지도사입니다. 승희의 얼굴이 굳었어요. 장례지도사? 사람의 끝을 다루는 일이구나. 가족은? 고아원 출신입니다. 승희의 눈빛이 차갑게 식었어요. 민우야, 넌 경영권을 물려받을 사람이야. 3대째 명문가인데 신분도 모르는 여자를 며느리로? 재윤의 목소리가 단호해졌습니다. 사랑합니다. 승희가 비웃었어요. 사랑이 뭘 지켜주냐고. 재윤이 한 걸음 다가섰어요. 어머니처럼은 살고 싶지 않습니다. 사랑을 버리고 평생 후회하며 살고 싶지 않아요. 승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나가. 쾅! 문이 닫혔어요. 승희는 혼자 남았습니다. 30년 전이 떠올랐어요. 가난한 음악가를 사랑했던 자신. 부모님의 반대.
결국 헤어진 민재. 승희가 눈을 감았어요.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어요. 내 선택이 맞았어. 저 여자도 분명 뭔가 숨기고 있을 거야. 승희가 비서를 불렀습니다. 정소윤, 26살 장례지도사. 당장 조사해. 과거부터 현재까지 전부. 알겠습니다, 회장님. 그리고 내일부터 내가 직접 확인해. 청소 인력으로 위장 근무 준비해. 비서가 놀랐지만 대답했어요. 알겠습니다. 승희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이번엔 속지 않을 거야. 진짜 모습을 볼 거야. 그날 밤 승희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30년 전 그 사람이 자꾸 떠올랐어요. 하지만 확신했습니다. 사랑보다 신분이 중요하다고. 다음 날 아침, 봉천동 작은 장례식장 앞, 낡은 회색 작업복을 입은 할머니가 계단을 닦고 있었습니다. 허리를 굽혔지만 손은 곱고 매끈했어요. 오승희였습니다. 장례식장 문이 열렸어요. 검은 정장 입은 젊은 여자 정소윤이었습니다. 수수한 인상에 화장기 없는 얼굴. 소윤이 승희 옆을 지나가며 말했어요. 수고하세요. 따뜻한 목소리였습니다. 오전, 승희는 구석에서 청소하는 척하며 지켜봤어요. 소윤이 관 하나를 옮겨왔습니다. 혼자였어요. 작은 빈소, 조문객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소윤이 촛불을 켜고 국화꽃 한 송이를 놓았어요. 절을 올렸습니다. 외롭지 않게 보내드릴게요. 승희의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점심시간, 소윤이 식당에서 제일 저렴한 메뉴를 시켰습니다. 휴대폰으로 뭔가를 계산하고 있었어요. 저녁, 소윤이 병원 소아병동으로 갔습니다. 가방에서 빵을 꺼내 간호사에게 건넸어요. 아이들 간식이에요. 소윤 씨, 매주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승희는 복도 끝에서 지켜봤습니다. 밤, 소윤이 반지하 원룸으로 들어갔어요. 불이 켜졌다 꺼졌습니다. 승희는 골목 어둠 속에 서 있었어요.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회장님, 조사 결과 나왔습니다. 말해봐. 정소윤, 26살. 고아원 출신. 장례지도사 3년 차. 빚 2천만 원. 승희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어요. 채권자는? 아직 확인 중입니다. 더 파. 왜 빚이 생겼는지, 누구한테 빌렸는지. 전화가 끊겼습니다.
승희는 원룸을 바라봤어요. 저 여자 뭔가 숨기고 있어. 하지만 가슴 한 구석이 불편했습니다. 무연고 장례에 꽃을 놓던 모습, 아이들에게 빵을 주던 모습. 승희가 고개를 저었어요. 연기일 거야. 분명 뭔가 있어. 첫날 관찰이 끝났습니다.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승희는 매일 장례식장에서 소윤을 지켜봤어요. 소윤은 늘 같았습니다. 무연고 장례마다 꽃을 놓았어요. 병원에 빵을 전했습니다. 독거노인 집 앞에 도시락을 두고 왔어요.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승희의 마음이 조금씩 흔들렸어요. 연기치고는 너무 오래, 너무 진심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승희는 골목 모퉁이에 숨어 있었어요. 밤 9시 소윤이 장례식장 뒷문으로 나왔습니다. 어두운 골목 안쪽으로 걸어갔어요. 가로등 하나만 깜빡이는 곳. 남자 한 명이 서 있었습니다. 40대 초반 비싼 시계를 찬 남자. 김도진이었어요. 소윤이 멈춰섰습니다. 승희는 숨을 죽였어요. 김도진이 다가갔습니다. 이번 달 이자. 소윤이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건넸어요. 김도진이 확인했습니다. 50만 원? 원금은 언제 갚을 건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김도진이 비웃었어요. 벌써 몇 년째야. 2천만 원이 얼만데. 소윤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김도진이 한 걸음 더 다가섰어요. 아니면 다른 방법 있잖아. 예전처럼. 소윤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건 안 돼요. 왜? 내가 서명했잖아. 승희의 귀가 쫑긋했어요. 서명? 소윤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건 제가 내 손으로 끝낸 거야. 잊었어? 소윤이 떨었어요. 김도진이 소윤의 턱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어. 알았지? 손을 뿌리쳤어요. 김도진이 웃으며 돌아섰습니다. 다음 달까지 100만 원. 못 구하면 넌 끝이야. 남자가 사라졌어요. 소윤은 그 자리에서 한참을 떨고 있었습니다. 주저앉았어요. 조용히 울었습니다. 승희는 어둠 속에서 지켜봤어요. 서명. 내 손으로 끝낸 것. 무슨 의미일까? 승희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비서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김도진 조사, 정소윤과의 관계, 과거 전부. 잠시 뒤 답장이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승희는 골목을 빠져나왔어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저 여자 대체 뭘 숨기고 있는 거야? 하지만 동시에 다른 감정도 느껴졌어요. 소윤이 우는 모습, 떨고 있던 모습, 두려움이었습니다. 진짜 두려움. 승희는 차에 올라탔어요. 운전하며 생각했습니다. 서명. 뭔가 중요한 거야. 저 남자가 협박할 만한. 다음 날 아침, 비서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회장님, 이상합니다. 뭐가? 김도진 과거를 조사했는데요. 9년 전 교통사고 기록이 있습니다. 승희의 손이 멈췄어요. 교통사고? 네. 그런데 피해자 정보가 삭제돼 있습니다. 승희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누가 삭제했어? 확인 중입니다. 그런데 회장님, 계속해. 그 시기가 정소윤이 17살 때입니다. 승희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모든 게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틀 뒤 소윤이 낡은 봉지를 들고 계단을 올라갔어요. 5개 집 문 앞에 빵을 놓았습니다. 할머니 빵 두고 갑니다. 아이고, 또 미안해라. 승희는 멀리서 지켜봤어요. 그날 오후 소윤이 공원에서 노숙인에게 음료를 건넸습니다. 장애인 복지관에 후원금을 냈어요. 통장 잔고 8만 원인데 30만 원을 나눠줬습니다. 승희는 혼란스러웠어요. 저녁, 작은 식당, 소윤이 주인에게 부탁했습니다. 사장님, 주방 청소일 시켜주세요. 밤에 할 수 있어요. 아주머니가 안쓰러워했어요. 매주 목요일 밤 11시에 와. 고맙습니다. 승희는 가슴이 저렸습니다. 밤일까지 하는구나. 그날 밤, 승희는 차 안에서 비서 보고서를 읽었어요. 김도진, 42세. 고리대금업. 9년 전 음주 뺑소니 의심. 합의금 5억. 라이프메디 법무팀 개입. 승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라이프메디? 9년 전 자신이 법무팀장이었어요. 어떤 사고 합의를 처리했던 기억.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회장님, 당시 피해자는 19살 여성, 뇌사 판정, 보호자는 17살 미성년자였습니다. 누구? 정소윤입니다. 승희는 말을 잃었어요. 9년 전 사고, 뇌사 판정, 미성년자, 서명, 생명유지장치 중단 서명, 확인돼? 네. 정소윤 본인이 서명했습니다. 전화가 끊겼습니다. 승희는 얼어붙었어요. 저 여자가 생명유지장치를. 하지만 의문이 들었습니다. 김도진은 가해자. 그런데 왜 소윤이 빚을? 뭔가 더 있어. 창밖, 소윤이 원룸 불을 끄고 있었습니다. 승희는 중얼거렸어요. 내일 재윤한테 말해야 해. 이 여자는 안 돼. 하지만 가슴 한 구석이 아팠습니다. 진짜 그래야 할까? 다음 날 저녁, 승희는 재윤을 불렀습니다. 호텔 라운지, 조용한 자리였어요. 재윤이 앉았습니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승희가 서류를 건넸어요. 읽어봐. 재윤이 서류를 펼쳤습니다. 얼굴이 굳어졌어요. 이게 뭐예요? 정소윤의 과거야. 9년 전 17살 때. 재윤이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생명유지장치 중단 서명. 승희가 차갑게 말했어요. 언니였어. 정소희, 19살. 교통사고로 뇌사. 미성년자였던 소윤이 서명했어. 재윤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게 확실해요? 확실해. 그리고 가해자는 김도진. 지금 소윤을 협박하는 그 남자야. 왜요? 승희가 한숨을 쉬었어요. 모르겠어. 하지만 분명한 건 저 여자는 생명을 끝낸 사람이야. 재윤이 일어섰습니다. 직접 물어볼게요. 그날 밤, 재윤이 소윤의 원룸 앞에 섰습니다. 문을 두드렸어요. 소윤이 문을 열었습니다. 오빠, 이 시간에. 재윤이 들어갔어요. 소윤아, 물어볼 게 있어. 소윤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재윤이 서류를 꺼냈어요. 이건 내가 한 선택이야? 소윤이 서류를 봤습니다. 생명유지장치 중단 서명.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어떻게? 대답해줘. 내가 한 거야? 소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네. 제가 했어요. 왜? 소윤이 주저앉았습니다. 언니가 뇌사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돌아올 수 없다고. 재윤이 물었어요. 다른 보호자는? 없었어요. 부모님도 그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전 혼자였어요. 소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했습니다. 17살이었어요. 아무것도 몰랐어요. 의사 선생님이 물었어요. 언니를 계속 이렇게 둘 거냐고. 재윤은 말없이 들었습니다. 전 결정했어요. 언니를 보내주기로. 고통 없이. 도망친 적은 없어요. 후회도 안 해요. 그게 제 선택이었으니까. 재윤이 소윤을 바라봤어요. 그런데 왜 김도진이? 소윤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말 못해요. 왜? 말하면 오빠가 다쳐요. 재윤이 소윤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한텐 말해줘. 소윤이 울었어요. 그 사람이 가해자예요. 언니를 친 사람. 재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뭐라고? 합의금으로 제 빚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협박해요. 진실을 폭로하겠다고. 재윤이 소윤을 안았습니다. 미안해. 몰랐어. 다음 날 아침, 승희의 회장실. 재윤이 들어왔어요. 어머니, 모든 걸 들었습니다. 승희가 돌아봤습니다. 그래서? 재윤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결혼합니다. 소윤이와. 승희의 얼굴이 차갑게 식었습니다. 민우야, 저 여자는 사람을 한 번 죽인 아이야. 선택한 거예요. 죽인 게 아니에요. 똑같아. 아니에요. 소윤이는 도망치지 않았어요. 책임을 졌어요. 승희가 비웃었어요. 책임? 그래서 빚쟁이한테 시달리는 게 책임이야? 재윤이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그 사고에 어머니 회사가 연루됐다는 거. 승희의 얼굴이 굳었어요. 재윤이 문을 나갔습니다. 승희는 혼자 남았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떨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뒤 병원 복도. 소윤이 진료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임신 4개월, 건강한 아기였어요. 복도 끝에서 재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소윤이 웃으며 다가갔어요. 오빠, 아기 건강해. 재윤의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소윤아, 앉자. 벤치에 앉았어요. 재윤이 입을 열었습니다. 나 생각을 많이 했어. 소윤이 재윤을 바라봤어요. 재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난 내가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어. 17살이었고 혼자였고 어쩔 수 없었다는 것도 알아. 그런데도 우리 아이가 내 선택을 안고 태어나는 건 못하겠어. 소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재윤이 서류를 꺼냈어요. 혼인신고서였습니다. 미안해. 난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서류를 벤치에 내려놓고 일어섰습니다. 소윤이 손을 뻗었어요. 오빠. 재윤이 돌아보지 않고 걸어갔습니다. 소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사흘 뒤 뉴스가 터졌습니다. 생명유지장치 중단 결정한 장례지도사 논란. 미성년자 시절 언니 연명장치 중단. 현재 장례 업무 수행 중 윤리 논란. 소윤의 휴대폰이 불타기 시작했습니다. 악플이 쏟아졌어요. 사람 죽인 년이 장례를 치러? 양심도 없나? 소윤이 장례식장에 출근했습니다. 사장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소윤 씨, 미안해요. 당분간 쉬세요. 소윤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해고 인가요? 자격 정지 통보가 왔어요. 어쩔 수 없어요. 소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관을 붙잡던 손이 떨어졌어요. 그날 밤 소윤은 원룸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재윤은 떠났어요. 일도 잃었어요. 배를 쓰다듬었습니다. 아기야, 미안해. 이런 엄마여서. 갑자기 아랫배가 아파왔습니다. 아, 바닥에 쓰러졌어요. 휴대폰을 간신히 잡았습니다. 구급차, 병원 응급실, 의사가 나왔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조기 진통입니다. 지금은 어머니 선택에 달렸습니다. 소윤이 중얼거렸어요. 또 선택이네. 복도 끝. 승희가 서 있었습니다. 비서에게 연락을 받고 달려왔어요. 소윤이 병실로 들어가는 걸 지켜봤습니다. 승희의 가슴이 찢어졌어요. 내가 이렇게 만든 거야. 그날 밤 승희는 비서에게 전화했습니다. 김도진 조사 마무리됐어? 네, 회장님. 모든 증거 확보했습니다.
법무팀 대기시켜. 내일 움직여. 승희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이제 끝낼 시간이야. 다음 날 새벽. 장례식장 앞. 검은 세단 5대가 멈춰섰습니다. 경찰과 검찰 수사관들이 내렸어요. 김도진의 사무실 문이 열렸습니다. 뭐야? 긴급체포 영장입니다. 김도진 씨, 9년 전 음주 뺑소니 혐의로 체포합니다. 김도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증거 없잖아. 수사관이 서류를 펼쳤습니다. 당시 블랙박스 복원 완료. 혈중 알코올 농도 0.15%. 신호 위반 후 도주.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이건 합의 문건입니다. 김도진이 끌려나갔어요. 수사관들이 압수수색을 시작했습니다. 서류 더미에서 낡은 파일이 나왔어요. 9년 전 사고 합의서. 피해자 정소혜 만 19세, 뇌사 보호자 정소윤 만 17세 합의금 5억 원. 수사관이 마지막 장을 넘겼습니다. 최종 승인 서명란. 라이프메디 법무팀 팀장 오승희. 서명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수사관이 휴대폰을 꺼냈어요. 검사님, 중요 증거 발견했습니다. 그날 오후 뉴스가 터졌습니다. 9년 전 뺑소니 사건 재수사. 대기업 법무팀 은폐 의혹. 라이프메디 오승희 회장 조사 착수. 승희의 회장실. 휴대폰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비서들이 황급히 들어왔어요. 회장님, 검찰에서 소환 통보가. 승희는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9년 전 법무팀장이었던 자신, 김도진의 아버지가 찾아왔었어요. 부탁합니다. 우리 아들 인생 끝나요. 돈다발이 놓였습니다. 승희는 고민했었어요. 하지만 결국 서명했습니다. 피해자는 이미 뇌사, 보호자는 미성년자, 회사엔 큰돈, 합리적 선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때는, 지금 승희는 알았습니다. 그 미성년자가 정소윤이었다는 것. 자신이 서명한 그 순간 소윤의 인생이 망가졌다는 것. 빚도 협박도 모든 고통도 자신 때문이었습니다. 승희가 주저앉았어요. 내가 한 거였어. 그날 밤 승희는 소윤의 병실로 갔습니다. 문 앞에서 멈췄어요. 안에서 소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언니 미안해.
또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아. 승희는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복도 끝에서 재윤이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승희가 돌아봤어요. 재윤이 말했습니다. 뉴스 봤어요. 어머니 회사가 그 사고를 은폐했다는 거. 승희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재윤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소윤이는 가해자가 아니었어요. 피해자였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공범이었던 거죠. 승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안하다. 재윤이 병실로 들어갔습니다. 승희는 복도에 혼자 남았어요. 모든 것이 뒤집혔습니다. 소윤 가해자, 피해자, 자신 보호자, 공범, 선택, 죄 희생. 승희는 무릎 꿇었습니다. 바닥에 이마를 대고 울었어요. 내가 틀렸어. 처음부터 끝까지. 일주일 뒤 병원 병실. 소윤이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아기는 무사했어요. 재윤이 들어왔습니다. 손에 낡은 공책을 들고 있었어요. 소윤아, 이거 내 집에서 찾았어. 소윤이 공책을 받았습니다. 언니 거예요. 마지막 장을 펼쳤어요. 언니의 글씨가 있었습니다. 소윤아, 만약 내가 돌아오지 못한다면 내가 이 글을 읽고 있겠지. 미안해. 언니가 짐이 되어서. 하지만 소윤아, 절대 미안해하지 마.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언니는 믿어. 내 선택을 존중해. 사랑해, 내 동생. 언니가. 소윤이 공책을 가슴에 안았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언니, 고마워. 재윤이 소윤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내가 너무 늦었어. 소윤이 고개를 저었어요. 그날 오후, 승희가 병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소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승희가 들어와 무릎 꿇었습니다. 미안합니다. 9년 전 제가 당신의 인생을 망쳤어요. 소윤은 말없이 들었습니다. 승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했어요. 저는 늘 결과만 봤어요. 책임을 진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당신은 17살에 책임을 졌어요. 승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제가 며느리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아니, 부탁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소윤이 천천히 말했어요. 어머님도 선택하셨던 거죠. 그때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승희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소윤이 계속했어요. 저도 그랬어요. 언니를 보낼 때 맞다고 생각했어요. 지금도.
후회는 안 해요. 두 여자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승희가 소윤의 손을 잡았어요. 고맙습니다. 한 달 뒤 작은 장례식장. 무연고 사망자 빈소였습니다. 승희가 검은 정장을 입고 들어왔어요. 촛불을 켰습니다. 국화꽃 한 송이를 놓았어요. 절을 올렸습니다. 외롭지 않게 보내드릴게요. 소윤이 문 밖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배가 불러 있었어요. 승희가 나왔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걸었어요. 어머님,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승희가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책임지려고요. 9년 전 일도 지금부터도. 소윤이 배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 아이는 대신 사는 생이 아니에요. 승희가 소윤을 바라봤어요. 소윤이 미소 지었습니다. 내 선택으로 시작되는 생이에요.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갔습니다. 햇살이 따뜻했어요. 끝이 아니었습니다. 책임의 시작이었습니다.